옷걸이 신세계의 시작 논슬립 기능으로 안전하게 옷 정리하는 법. 아니 웬걸, 옷장이 깔끔해지는 회전형 옷걸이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박스를 열어보면 그레이 톤의 옷걸이가 열 개 들어있어요. 이 친구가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서 옷이 잘 흘러내리지 않고요. 회전형 고리라서 방향 조절도 자유롭게 할 수 있어요. 먼저 얇은 니트를 걸어봤고요. 흘러내림 없이 착 붙어요. 다음으로 무거운 외투도 걸어봤는데 튼튼하게 잘 버티네요. 옷장에 걸어서 회전 기능을 테스트해봤는데 아주 부드럽게 돌아가더라고요. 덕분에 좁은 옷장에서도 정리하기가 훨씬 수월했어요. 깔끔하게 정리된 옷장을 보니 기분이 좋아졌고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논슬립 기능이 있는 옷걸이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오십 개가 한 세트로 들어있어서 양이 많아요. 옷걸이 하나하나 꺼내보니까 색상이 그레이로 무난해서 어느 옷장에나 잘 어울리겠더라고요. 얇고 가벼운데도 튼튼해 보였고요. 특히 미끄러지지 않게 고무 코팅되어 있어서 니트, 셔츠 같은 옷도 안정적으로 걸 수 있어요. 옷을 걸어두고 문을 열어봐도 옷이 떨어지는 일은 없었고요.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수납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만족스러웠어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어깨뿔 방지에 논슬립 기능까지 갖춘 옷걸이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색상은 그레이로 준비했어요. 옷을 걸어보니까 어깨 모양이 예쁘게 유지되더라고요. 논슬립 기능 덕분에 얇은 나시나 실크도 미끄러지지 않아서 좋았고요. 삼십 개 세트라서 가죽옷까지 다 걸어봤어요. 무게감이 적당해서 무거운 코트도 잘 버티더라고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색상도 마음에 들었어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